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에서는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앞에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지만 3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합니다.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뒤에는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예수님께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간청을 합니다. 그 맹인이 예수님으로 인해 고침을 받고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을 따릅니다. 앞의 이야기와 뒤의 이야기가 묘하게 대조를 이룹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어쩌면 이 제자들이야말로 여리고에 있던 맹인처럼 예수님에게 소리를 질러 자신의 눈을 열어 보게 해달라고 간청해야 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차이점이 보입니다. 맹인은 보게 되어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제자들은 곧 죽을 거라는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주님을 계속 따라야 하는가 의문이 생겼을지 모릅니다. 그렇게 많은 기적과 행하신 표적을 보았음에도 주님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맹인은 자신이 보게 되었다는 그 단 한 가지 사건만으로 즐거이 감사해 주님을 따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신앙생활이 길고 짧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믿음의 연륜이 얼마나 되느냐가 내 믿음의 크기를 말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똑바로 보고 주님을 따라가려고 결심하고 실제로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사는가가 나의 믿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님 곁에 있었지만 흔들리는 제자들입니까? 이제 한번 주님을 만났지만 주님을 본격적으로 따르고 있는 이 맹인입니까? 우리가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겠습니까? 오늘 주님을 따르십시오. 흔들리지 않고 망설임 없이 주님을 쫓으십시오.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우리를 위한 완전한 사랑과 은혜를 이루어주신 주님을 바라보며 이 한날을 온전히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